안녕하세요 비버 여러분. 오늘도 최신 블록체인 및 코인 뉴스를 전해드릴 시간입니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암호화폐 예측 시스템 비트와이즈 씨아이오의 비트코인 전망, 그리고 Xapo 은행의 영국 진출 소식을 다룹니다. 암호화폐를 이용한 선거 예측 시스템이 새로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이 시스템은 비트코인 억만장자들이 암호화폐를 현금화하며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이 예측 시스템은 선거 결과를 예측하는 데 있어서 높은 정확도를 자랑하며 정치적 이벤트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비트와이즈의 최고 투자 책임자인 맷 휴거는 최근 암호화폐 시장의 폭락이 오히려 비트코인이 번창할 수 있는 무대를 마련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는 시장 조정이 비트코인의 장기적 성장을 촉진할 수 있는 주요 이유로 몇 가지 요인을 언급했습니다. 이 요인들로는 시장의 성숙화, 기관 투자자의 관심 증가, 그리고 기술적 발전 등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지브롤터에 기반을 둔 Xapo 은행이 영국 시장에 진출하여 현지 은행 라이선스를 획득하고 비트코인을 보유할 수 있는 새로운 은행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. 이는 해당 지역에서 처음으로 미국 달러와 비트코인 계좌를 결합한 이자 계좌를 제공하는 은행이 되었습니다. 이는 영국 내 암호화폐 사용자들에게 큰 혜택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암호화폐 시장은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니 항상 최신 정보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비버는 큰 힘입니다. 하나는 모두를 위해, 모두는 하나를 위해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